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 만난 길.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죄를 사했네. 예수는 그리스도 흑암 권세 꺾었네. 예수는 그리스도 왕의 왕이 되신 주 그리스도.
소경 바디매오의 신앙고백, 예수는 그리스도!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여리고라는 지역에 들어가실 때의 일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 여리고를 지나갔지요. 때마침 그곳에는 소경 바디매오라는 사람이 앉아 있었어요. 바디매오는 앞을 보지 못하는 소경인데다 거지여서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곳에 앉아 구걸하고 있었죠. 그때 많은 사람들이 떼지어가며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지나가신다! 이렇게 말하는 소리를 소경 바디매오는 듣게 되었죠. 그러자 바디매오가 아주 크게 소리질렀어요. 다윗 왕의 혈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사람들은 눈이 있어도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세상에서 앞을 못 보는 바디매오는 다윗의 자손 왕의 혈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너무나 기다렸던 것일까요? 자신이 처한 위기 속에서 복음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죠. 그는 오늘만 보지 않고 영원한 것을 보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바디매오는 자신을 살려달라고 하지 않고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애원하며 영원한 구원을 구했죠.
그때 많은 사람이 그를 꾸짖으며 조용히 하라고 했어요. 하지만 바디매오는 자신을 꾸짖고 방해하는 사람들의 말을 마음에 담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욱 크게 소리를 질렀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마침내 예수님이 소경 바디매오의 소리를 들으셨어요. 그리고 가시던 발걸음을 멈추시고 말씀하셨어요. 그를 부르라. 이에 몇몇 사람들이 소경 바디매오의 손을 잡아 일으켜 세우며 이렇게 말했지요. 안심하고 일어나라. 예수님이 너를 부르신다. 그 순간 바디매오는 너무나 기뻤어요. 그리고 자신이 입고 있었던 더럽고 냄새나는 겉옷을 던져버리고 예수님께로 뛰어왔지요. 그러자 예수님이 바디매오에게 물으셨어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바디매오가 대답했어요. 예수님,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러자 소경 바디매오의 눈이 즉시 뜨게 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그는 예수님이 가시는 길을 따라갔지요. 오늘 성경 본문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이 절에 보면 소경 바디매오는 사람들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크게 소리를 질렀어요. 그 소리를 듣고 창조주 하나님이 발걸음을 멈추셨죠. 맞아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고 그리스도 그 이름을 부르는 자를 부요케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마음의 병, 육신의 병, 영적인 질병에 시달린다면 항상 예수는 그리스도! 그 이름을 꼭 불러야 해요. 그렇게 하면 소경 바디매오에게 임했던 놀라운 치유의 증거가 일어나죠. 우리의 원죄를 알면 소경 바디매오처럼 반드시 그리스도만 자신에게 필요하고 그 이름을 불러야 된다는 걸 깨닫게 되죠. 그럼 원죄란 무엇인가요? 원죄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이 창세기 삼 장에 출현한 사단의 거짓말에 속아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본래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 마귀에게 길들여져 육체의 욕망을 따라 속고 속이며 살다가 영원한 무저갱까지 끌려가는 걸 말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딱 하나만을 주셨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 사단의 머리를 꽉 박살내셨네. 야!
예수님이 바디매오에게 말씀하셨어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모든 문제 해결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로만 충분하다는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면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도 받았어요. 그래서 선택받은 우리는 생명의 주 그리스도를 떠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새 방언으로 칠 초의 기적을 만들어내는 거죠. 자꾸만 분노와 짜증, 미움과 악한 생각, 두려움이 밀려올 때, 흑암의 바람이 강하게 우리 몸을 때리려고 할 때마다 칠 초의 기적을 고백하면 하나님이 막아주세요. 그럼 우리 함께 칠 초의 기적을 고백해 볼까요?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자녀
우리는 모든 문제 마귀야, 성령,
끝! 가라! 충만!
세계, 땅끝, 증인.
복음화! 까지 되리라!
예수님이 소경 바디매오를 부르실 때 그는 입고 있던 더러운 겉옷을 벗어던졌지요. 그렇다면 우리도 마귀가 길들여 놓은 옛 신분의 옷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이 입혀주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리스도의 옷으로 갈아입어야 즉각 즉각 마귀의 일을 깨트릴 수 있어요. 그래야 그 옷이 반짝반짝 빛이 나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여 생명의 영향력을 줄 수 있어요. 모든 약한 것들을 고치는 권능, 그리스도 이름을 하나님이 내게 주셨는데도 그리스도의 능력을 믿지 못하게 만들고 내 욕심을 따라 내 생각을 따라 잔머리 쓰며 불신앙으로 살게 만드는 모든 흑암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게서 떠나가라.
그리고 소경 바디매오에게 손을 내밀어 안심하라, 예수 그리스도는 반드시 너에게 응답하신다고 말하며 일으켜 세운 그리스도의 제자들처럼 그리스도를 몰라 위기에 처한 생명에게 손을 내밀어 도와주는 영적 서밋이 되어야겠죠. 그럼 이번 한 주도 마귀의 신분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의 옷을 입고 왕의 혈통을 계승한 상속자의 축복을 누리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위기에 처한 소경 바디매오의 신앙 고백대로 우리를 부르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여자의 후손 메시아 예수는 그리스도, 그 이름을 계속 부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세요. 이제는 마귀의 종노릇 하던 더러운 옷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마귀의 일을 멸하는 영적 싸움의 승리자로 모든 생명을 사랑하고 도와주는 영적 서밋으로 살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